예능 영상에서 자주 보이는 이런 잔상 효과 많이 보셨죠? 이 효과는 행동이나 상황을 강조할 때 사용되는 대표적인 편집 기법인데요. 오늘은 이 효과를 가장 쉽고 빠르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용할 영상을 복사해서 비디오 2 트랙에 올려주시고요. 강조할 시점을 기준으로 앞부분을 잘라주시고 필요 없는 앞부분은 삭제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비율 조정 항목에서 스톱워치 아이콘을 클릭해 키프레임을 활성화해주고 그 지점에서 크기를 2배 또는 1.5배 정도 키우시면 되며 저는 150으로 설정했습니다. 다음으로 인디케이터를 7, 8프레임 앞으로 이동시킨 뒤 비율을 원래 크기로 되돌려주고 몇 프레임 더 앞으로 이동해서 비율을 다시 120% 정도로 살짝 키워주세요. 이 효과는 속도감이 중요하기 때문에 키프레임 간의 간격이 너무 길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라며 이제 인디케이터를 영상의 시작 부분으로 이동시켜 불투명도에 키프레임을 추가하고 값을 50으로 낮춰줍니다. 그런 다음 비율 마지막 프레임에 맞춰 불투명도를 0으로 설정해 주신 뒤 더 자연스러운 효과를 위해 비율의 첫 키프레임은 ease out, 중간 키프레임은 ease in, 마지막 키프레임은 다시 ease out으로 설정해줍니다. 그리고 추가로 어울리는 사운드를 살짝 넣어주면 이 강조 효과는 완성됩니다. 어때요? 생각보다 간단하죠? 더 많은 영상 편집 꿀팁을 편집하는 남자 채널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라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